진짜 내한테 급발진이 일어날까? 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요즘 뉴스를 통해 보도되고 있는 급발진 의심 사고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특히나 급발진 사고는 상당히 고속으로 달리며 사고를 일으키기에 피해도 크고 더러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사고가 난 것도 억울한데 여러 정황들이 급발진으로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증명할 방법도 없고 원인 규명도 사고자 또는 유가족의 몫이 되어야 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런 답답한 상황을 해결해 줄 급발진 대비용 페달 블랙박스가 있어 대발이 차에 얼마 전 설치를 해 봤는데요. 오늘 대발이가 소개해드릴 블랙박스 앤 블랙앤에서 출시한 페달 블랙박스, 어떤 제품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왔다봉! 저희가 선택한 제품은 풋과 사이드를 비추는 3채널 블랙박스인데요. 이미 전후방 블랙박스를 사용하고 있어 이 제품을 선택해 봤습니다. 자, 그럼 설치를 해볼 텐데요. 대발이는 자가 설치가 가능해 직접 설치해 볼 거고요. 자가 설치가 어렵다면 이렇게 출장 장착 서비스를 통해 비용을 지불하고 설치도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베테랑 설치기사가 아니다 보니 약 2시간 정도 씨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을 아끼고 싶다면 꼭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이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 테스트 주행을 해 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페달 카메라는 IR 적외선 센서가 탑재되다 보니 흑백 화면이지만 조명도 없고 심지어 검정색 운동화를 신고 운전을 해도 아주 선명하게 발이 비춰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발이가 전에도 교육 영상 제작을 위해 발을 비추는 카메라로 고프로를 설치해도 조명을 따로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와, 신발이 하얀색 같다.
음, 적외선이 있으니까.
촬영을 평상시 하기 위해서 나의 오른발 위치 카메라에 담으면 이 라이트 조명 없이는 사실 위치 구분이 안 돼서 억지로라도 하얀색 색상의 운동화를 신었는데, 지금 내가 일부러 검정색 운동화를 신었지만 아, 나의 발의 위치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구나 싶은 거지. 블랙앤블랙박스 덕분에 앞으로 교육 영상 촬영할 때에는 별도로 페달 비추는 카메라가 필요 없겠습니다. 동시에 양옆을 촬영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전후방 카메라만으로는 사각지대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사이드에도 카메라를 달면 이렇게 사각지대 없이 특히나 차로 변경으로 인한 사고에도 끄덕 없겠더라고요. 화면 또 full HD 화질에 120도 화각으로 주변 상황을 선명하게 촬영해줘서 도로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요즘 주차하면 문콕 많이 당하시잖아요. 하지만 옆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보니 전후방 블랙박스에 전혀 찍히지 않고요. 주변 CCTV를 돌려본다고 해도 확실하게 증거를 잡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사이드 블랙박스를 달면 적어도 누가 문콕했는지 확실하게 잡을 수 있겠죠? 또한 야간 주행 시 화질이 뚝 떨어지는 블랙박스도 있는데요. 블랙앤블랙박스엔 auto night vision 기능이 탑재되어 조도에 따라 나이트 비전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되어 번호판 식별이 용이해졌습니다. 이 외에도 기본적으로 요즘 블랙박스에서 빠지지 않는 다양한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어요. 블랙앤블랙박스의 경우 별도의 모니터 없이 스마트폰 어플로 실시간 촬영 중인 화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스마트폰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별도의 모니터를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모니터는 3.5인치 크기로 터치가 가능해 각종 카메라 설정도 할 수가 있어요. 모니터를 별도로 구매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집에서 안 쓰는 스마트폰이나 쓰고 계시는 스마트폰으로 와이파이를 통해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데요. 10월까지 무료 증정되는 동글을 본체에 꽂은 상태로 이렇게 어플을 다운받아서 핫스팟 설정을 하시고요. 각종 편리한 환경 설정을 진행한 다음 live view를 통해 실시간으로 촬영되고 있는 영상 확인도 되고요. 필요시 휴대폰으로 영상을 바로바로 다운로드 할 수 있어서 스마트 제보를 하시거나 영상 확보하기 편리합니다. 여기서 잠깐, 페달 비추는 카메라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꼭 외부 비추는 영상이 필요한가요? 급발진 사고에서 증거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페달 블랙박스가 사고 당시 영상인지 아닌지를 증명해야 하는데요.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이 블랙박스 화면에 나타나는 날짜와 시간인데요. 이는 쉽게 오류날 수 있다 보니 단순히 페달만 비춘다면 증거 능력이 불충분합니다. 페달 블랙박스와 연동된 외부 비추는 영상 하나라도 있으면 페달을 비추는 녹화본 영상이 사고 당시 영상인지 아닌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각 화면마다 찍힌 날짜와 시간이 동일하기 때문에 증거 능력으로서 충분합니다. 또한 음성 녹음이 되기 때문에 사고 당시 수음된 녹음 파일로도 증거 자료 입증이 가능합니다. 아직 전후방 블랙박스가 없으시다면 전방과 함께 2채널이나 전후방과 함께 3채널로 선택하셔도 되고요. 저희처럼 전후방이 이미 있다면 사이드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기존 전후방 블랙박스까지 더해져 18만원대로 순식간에 5채널 블랙박스를 탑재한 K5가 되었습니다. 자동차에 블랙박스 없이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젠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이 보급화되었는데요. 대발이가 소개해드린 블랙앤블랙박스로 대발이처럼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누구에게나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는 급발진 사고, 가장 명확하게 증거를 제시할 수 있는 급발진 페달 블랙박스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